민사집행법은 채권자의 정당한 권리를 실현하는 마지막 열쇠입니다. 법원의 판결이나 집행권원이 있더라도 실제로 채무자가 변제를 거부하거나 이행하지 않는다면 무용지물이 될 수 있습니다. 이때 민사집행법은 국가가 강제력을 동원하여 권리를 실현할 수 있도록 보장하는 역할을 합니다. 채권자는 정당한 권리를 행사할 수 있도록 보호받고 채무자는 부당한 피해를 입지 않도록 절차가 공정하게 운영되며 모든 사람은 법을 통해 권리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민사집행법은 법적 권리의 실질적 보장을 위한 최종적인 장치라는 점에서 우리 사회에서 반드시 필요한 제도입니다. 민사집행법의 체계와 주요 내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일 편 총칙에서는 민사집행법의 목적과 기본 원칙, 그리고 집행을 담당하는 기관, 집행관 및 법원 등에 대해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민사집행이 이루어지는 법적 기반을 정리한 부분입니다. 다음으로 제이 편 강제집행에서는 강제집행의 절차와 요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제일 장 총칙에서는 강제집행을 개시하기 위한 요건, 즉 집행권원의 필요성과 집행법원의 관할 등에 대해 설명합니다. 제이 장 금전채권에 기초한 강제집행에서는 채권자가 금전채권을 집행하기 위해 필요한 절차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제일 절 재산명시 절차 등에서는 채무자의 재산을 파악하는 방법, 즉 재산명시, 재산조회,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재 등에 대해 다룹니다. 제이 절 부동산에 대한 강제집행에서는 부동산 강제경매 및 강제관리 절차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제삼 절 선박 등에 대한 강제집행에서는 선박, 항공기, 자동차 등 특정 동산에 대한 강제집행 절차를 설명합니다. 제사 절 동산에 대한 강제집행에서는 채무자의 동산을 압류 매각하여 금전채권을 변제하는 절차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제삼 장 금전채권 외의 채권에 기초한 강제집행에서는 금전채권이 아닌 특정물 인도, 권리 이전, 일정 행위의 이행을 강제하기 위한 집행 절차를 다룹니다. 다음으로 제삼 편 담보권 실행 등을 위한 경매입니다. 여기서는 저당권, 근저당권과 같은 담보권을 실행하기 위한 경매 절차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채권자가 담보권을 행사하여 경매를 통해 채권을 회수하는 과정이 포함됩니다. 마지막으로 제사 편 보전처분입니다. 보전처분은 본안 소송 전 또는 소송 중에 채무자의 재산이 유출되는 것을 막기 위한 절차입니다. 제일 장 가압류는 금전채권을 보전하기 위한 절차로 채권자가 본안 소송 전 재산을 확보하기 위해 신청하는 제도입니다. 제이 장 가처분은 금전채권 이외의 권리를 보전하는 절차로 예를 들어 부동산 등기 이전을 방지하거나 특정 행위를 금지하는 내용이 포함됩니다.
이처럼 민사집행 절차는 조문이 곧 집행의 실무와 판례의 출발점이기에 절차의 지도이자 집행의 설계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민집법 십이 번 문제입니다. 이번 시간에 설명드릴 판례는 보조금이라는 공적 자금의 회수도 중요하지만 파산 절차 안에서 다양한 이해관계인의 이익을 어떻게 조화롭게 고려해야 하는지를 잘 보여주는 판례입니다. 먼저 사건 개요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한 회사가 부산시로부터 보조금 십오억 오천만 원을 받아 공장 부동산을 짓고 이후 회사가 파산하였고 파산관재인은 해당 부동산을 팔아서 채권자들에게 돈을 나눠주려 했지만 부산시장은 보조금을 전액 돌려받기 전까지는 매각을 승인할 수 없다며 거부했죠. 이 사건의 법적 쟁점은 보조금이 아직 다 회수되지 않았을 때에도 부동산 처분을 승인할 수 있는지, 다시 말해 지자체의 승인 거부가 정당했는지 여부입니다. 원심은 부산시의 거부가 정당하고 재량권 남용이 아니라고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대법원은 이렇게 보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의 자산이 부동산뿐인데 이를 팔지 못하면 다른 채권자들이 손해를 보게 되고 파산 절차가 지연되며 관리비도 늘어난다는 점을 들어 이 경량이 공정하지 않았고 결국 재량권을 남용한 처분이라고 판단했습니다. 특히 부산시도 매각이 이루어지면 일정 부분 보조금을 회수할 수 있고 경우에 따라 우선 변제도 가능하다는 점에서 공익 침해도 크지 않다고 본 것입니다. 그래서 대법원은 원심 판결을 파기하고 사건을 다시 판단하라고 환송했습니다. 대법원은 형식적인 기준보다는 실질적인 형평성과 절차의 공정성을 강조했고, 이는 행정재량권 행사에 있어서도 비례성과 이익형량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확인시켜줍니다. 결국 행정권도 법의 원칙 안에서 균형 있고 합리적으로 행사되어야 한다는 교훈을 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